남의 물건을 빌려 쓰고 사용료를 지급하기로 하는 계약을 임대차 계약이라고 한다. 이때 빌려 쓰는 이를 임차인, 빌려주는 이를 임대인이라고 하며 임차인이 빌려 쓰는 물건을 임차물이라고 한다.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지급해야 하는 사용료인 차임은 대개 일정 기간을 단위로 지급되는데 매달 지급되는 차임을 흔히 월세라고 한다. 임차물이 주택이나 상가인 경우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보증금을 지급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임대인은 임대차 종료 시에 임차인에게 보증금을 돌려주어야 하는데 이때 연체된 차임이나 관리비 등은 공제된다. 민사법률관계에서는 계약 자유의 원칙이 적용되므로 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도 계약 체결 여부, 차임이나 보증금의 액수, 임대차 기간 등은 모두 임대인과 임차인의 합의로 정해지는 것이 원칙이다. 그러나 임대차 기간 결정이나 차임 증액 등에 대해서는 법률의 규정이 당사자 간 합의보다 우선 적용되기도 한다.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차인의 주거생활 안정을 위해 임대차 기간을 보장하는 규정들을 두고 있다. 이 법은 임차물이 주택이기만 하면 차임이나 보증금의 액수와 무관하게 적용되지만 일시 사용을 위한 임대차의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 이 법은 임차인의 주거생활 안정을 위해 최단 존속기간 이 년을 보장하고 임차인에게 갱신 요구권도 부여한다. 최단 존속기간은 당사자들이 임대차 기간을 이 년 미만으로 약정했거나 아예 약정하지 않았을 때 적용된다. 다만 임차인은 법률보다 불리한 내용의 약정이 유효임을 주장할 수 있다. 예컨대 임대차 기간이 일 년으로 약정된 경우 임대차 기간 일 년이 경과하면 임차인은 임대차 기간 만료의 효과인 보증금 반환 등을 주장할 수 있으나 임대인은 이 년이 경과할 때까지는 임대차 기간 만료를 주장할 수 없다.
임차인의 주거생활 안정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최단 존속기간은 길면 길수록 좋은 것처럼 보인다. 그러나 최단 존속기간이 지나치게 길게 규정되면 오히려 임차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 따라서 적정기간에 최단 존속기간을 보장하고 임차인에게 갱신 요구권을 인정하는 것이 임차인에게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다. 최단 존속기간이 적용되는 경우 임차인이 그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임대차 종료를 주장하려면 이로 인해 임대인에게 발생하는 손해를 배상해야 하기 때문이다. 계약의 갱신이란 기간이 만료되어 소멸하는 계약의 당사자들이 종전과 같은 내용으로 다시 한번 계약하는 것을 뜻한다. 원래 계약은 당사자의 의사합치만 있으면 성립하므로 처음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이든 계약이 갱신되는 경우이든 문서 작성 등의 명시적 방법을 갖출 필요는 없다. 따라서 임대인과 임차인 사이에 계약갱신 합의가 있었다고 볼 만한 사정이 있으면 묵시적 방법으로 임대차 계약의 갱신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다. 예컨대 주택임대차보호법에 규정된 갱신 기간인 임대차 기간 종료 전 육 개월부터 이 개월 사이의 기간 중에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계약 갱신 거절 통지를 하지 않으면 임대차 계약은 법적으로 갱신된 것으로 간주되는데 이것을 법정 갱신이라고 한다. 또한 갱신기간 중에 임대인이 적법한 갱신 거절 통지를 하더라도 임차인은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일방적으로 계약을 갱신시킬 수 있는데 갱신 요구권 행사도 갱신 기간 중에 이루어져야 한다. 임차인이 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면 임대인은 법으로 규정된 갱신 거절 사유가 있음을 증명해야만 갱신을 거절하여 임대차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다. 법으로 규정된 갱신 거절 사유의 예로서 우선 임차인의 계약 위반으로 인해 임대인에게 임대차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는 경우를 들 수 있다.
예컨대 연체된 월세의 액수가 두 달치 이상이면 임대인에게는 계약을 파기할 수 있는 권리가 발생하므로 이 상태에서 계약기간이 만료되면 임대인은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 또한 임차인이 계약을 위반한 적이 없어도 임대인 자신이나 임대인의 부모 혹은 자녀 등 직계가족이 임차물인 주택에 실거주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임대인은 갱신을 거절할 수 있다. 다만 이처럼 자가거주 목적으로 갱신을 거절했던 임대인이 그 주택을 직계가족이 아닌 타인에게 임대하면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처럼 갱신요구권은 임대인의 자유를 제한하는 성질을 가지기 때문에 한 번만 행사할 수 있다. 이에 비해 법정 갱신이 여러 번 반복된 상태이더라도 임차인은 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 법정 갱신과 갱신 요구권 행사에 의한 갱신은 별개이고 법정 갱신은 임대인의 의사에 따른 것이라고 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임차물이 점포인 경우 임차인 보호를 위해 마련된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될 수 있다. 이 법에는 주택 임대차 보호법과 마찬가지로 최단 존속기간, 법정 갱신, 임차인의 갱신 요구권 등이 규정되어 있는데, 점포 임대차의 경우에도 임차인이 계약 위반 등과 같이 법으로 정해진 사유가 충족되면 임대인은 갱신 거절을 하여 계약을 종료시킬 수 있다. 그러나 주택 임대차 보호법과 다르게 정해진 내용도 있다. 우선 갱신 요구권은 점포 임대차 전반에 대해 적용되지만 갱신 기간이 임대차 기간 종료 전 육 개월부터 일 개월 사이로 규정되어 있고, 최단 존속기간이 적용되는 경우에도 그 기간은 일 년이며 갱신 요구권은 최초의 임대차 기간을 포함하여 임대차 기간이 십 년을 초과하기 전까지 여러 번 행사할 수 있다.
한편 보증금이 일정한 액을 초과하는 대규모 점포에 대해서는 최단 존속기간은 보장되지 않는다.